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두한쌤이 제4차 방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자, 살균제로는 팜한농에서 나온 포리옥신, 그 다음에 살충제로는 페로팔, 또 살충제로는 캡처. 자, 이렇게 이것은 페로팔은 점박이 응애 방제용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캡처는 종합 살충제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자두한쌤이 농약을 살포하고 있습니다. 자두는 안 달려 있지만 그래도 잎사귀에 보면 진드기가 있어요. 그래서 진드기 약도 넣었거든요. 자, 저 우이는 그 딸이 좀 좋은 우인데요. 3,000원 주고 샀다네요. 세일을 엄청 뭐 90%인가 뭐 했다나요? 하면서 또 저렇게 싸고 좋은 것을 사주었어요. 색깔은 검정색이네요. 저걸 이제 입고 합니다. 그러면 비가 맞으면 비가 쭈르륵 내려가잖아요. 그럼 몸속에는 하나도 그 농약이 흡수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. 모자도 쓰고 해야 될 텐데 모자는 또 벗고 하네요. 모자는 그 평소에 쓰던 모자 쓰고 하네요. 저 위에 달린 그 모자를 쓰면 더 좋을 텐데. 자, 저는 이제 지금 줄을 잡아주고 있습니다. 여기 주렁주렁 자두가 많이 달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원래는 일만 했네요. 일만. 이 밭 맨다고 정말 한 열흘씩 이렇게 요 밭을 세 번을 맸거든요. 세 번. 그리고 처음 맬 때는 열흘 걸렸지만 그 다음 나중에는 이제 조금씩 매고 또 요렇게 작게 올라오면은 살충제, 살충제가 아니고 뭐죠? 제초제. <laughs> 제초제 뿌리고. 아, 정말 이렇게 노력만 했네요. 힘만 들었어요. 힘만 들고 여기 자두는 안 붙어 있고. 그래서 요 밭은, 요 400평은 정말 공쳤어요. 너무 억울하겠죠.
그 농약을 안 쳐주면 잎에 응애랑 이렇게 막 벌레가 딱지딱지 붙어가지고 나무가 병이 들어버린다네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두 없어도 농약을 치고 있습니다. 뭐 한 번 정도 이렇게 빼먹고 또 할 텐데요. 또 이제 유튜브 촬영하고 하다 보니까 좀 <laughs> 정식대로 하는 것 같아요. FM대로 하는 것 같아요. 방제 장갑도 끼고요.
콩이 노린재 소식인데 콩같은 노린재
옆에 밭에는요, 자두나무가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. 좀 작잖아요. 그러니까 햇빛이 많이 들어오죠. 햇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 땅에다가 다 콩을 심어놨어요. 검은 콩. 콩을 다 심어놨어요. 근데 이 콩이요, 노린재가 많이 발생한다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노린재가 오면은 어떡하나 하고 걱정하네요. 그래서 노린재 퇴치용 저 물병 페트에 또 약을 담아서 걸어 두어야 될 것 같아요.
가지고 그 맞은 그 공룡이 만들어요. 어, 김차가 많네.
자, 지금 압을 많이 낮췄네요. 3개 저렇게 하면요, 그 자두에 딱 닿았을 때 자두가 이렇게 좀 거칠은 면이 생긴다네요. 어저께는 저 호스로 해가지고 물을 줬거든요. 잎사귀에도 물을 주고 뿌리에도 듬뿍 물을 주고 어제 또 비료도 주고, 비료가 안 녹지 않은 게 있어가지고 물을 줬거든요. 호스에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압력이 세게 하면은 물도 그 자두가 맞으면 그 약간 색 껍질이 약간 갈색으로 변한다나요? 그렇게 먹는 데는 이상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봤을 때 그 약간 상처처럼 그렇게 보이거든요.
예전에는 제가 이 농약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 그렇게 생긴 게 맛있다면서 <laughs> 그런 것을 골라 먹었거든요. 약간 독녹이라고 해요. 독녹. 있는 거를 독녹인 줄 그때는 몰랐으니까 아, 이런 게 맛있더라 하면서 골라 먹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물이나 이렇게 물 뿌릴 때 강하게 뿌린다든지 하면 그 상처가 생긴다네요. 약간 상처택이라고 할까? 상처 자연 치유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압을 오늘은 많이 낮췄네요. 농약 칠 때에도 압을 낮춰서 쳐야 되겠다면서. 원래는 저렇게 압을 낮춰서 쳤었어요. 자두한쌤이 압을 세게 하면은 자두에 상처가 갈 수 있으니까 압을 좀 약하게 해가지고 쳤었거든요. 근데 옆에 요 콩심은 분이 오셔가지고 이 언제 칠래 하면서 이거 좀 이빨 빡 올려야 빨리 친다고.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해볼까요 하고 압을 세게 해가지고 1시간 땡겼어요. 한 5시간 치던 거를 4시간 만에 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독녹이 약간 있다고. 그래서 오늘은 압을 낮췄어요. 낮춰가지고 자두고수 한쌤이 자두고수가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고수가 되고 싶다 이런 거지, 내가 고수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. 오랫동안 고등학교 중학교 때인가 그때부터 자두농사 일 계속 방학 때 도와주고 그렇게 했어도 이제 농약을 직접 사가지고 치고 하는 것은 작년부터거든요. 작년부터 유튜브 개설하기 전에 작년부터 했기 때문에 내가 고수다, 자두고수다가 아니라 자두고수가 되고 싶다, 그런 뜻이었어요. 아마 그럴 거예요. <laughs> 오늘은 한 또 5시간 정도 걸리겠네요. 압을 낮췄기 때문에. 이제 저는 또 줄을 당겨 주도록 하겠습니다. 촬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